유튜브 프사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온학교에 들어, 온학교 채널을 보면은 어, 프사가 있죠. 프로필 사진. 좀 예쁜 것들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이 리튼이라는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물었어요. 자, 규현 학생이 유튜브 실시간 수업을 보고 있는 모습, 경상북도 마크가 찍혀져 있음 라고 하니까 얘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엄청 실제 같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어떤 말을 한번 넣어 볼까요? 자, 리튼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올렸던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튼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리튼은 우리나라 생성형 네, 에이아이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도 아마 부모님 아니면 선생님의 허락하에는 이 리튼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는 에이아이 이미지가 여기 있네요. 에이아이 이미지. 자, 여기에 간단한 걸 넣으면 만들어 줍니다. 아, 여기 이 친구가 로고에, 로고에 온학교를 적어줘. 선생님 요건 해봤는데 안, 안 되더라고요. 너무 세부적인 것들은 얘가 아직은 잘 못하는 것 같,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어떤 말들을 넣어볼까요? 재밌게 공부하는 이런 말이 많이 있네요. 재밌게 공부하는. 자, 그리고 실시간이라는 말이 많네요. 유튜브라는 말도 많고, 온학교, 온학교라고 한번 쳐볼까요? 온학교라는 글자가 적혀 있는 유튜브를 보는, 유튜브를 보며, 네, 여기 공부하는 캐릭터, 공부하는 학생이라고 할까요? 초등학생. 초등학생. 아까 여자아이가 나왔으니까 남자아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자아이. 자, 마음에 드나요? 자, 아니면 한번 해보고 제대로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더 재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은 여러 가지 색상을 써줘. 자, 일단 한번 요걸로 해보고 그 다음 걸 해볼게요. 온학교는 글자가 잘 나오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은 어, 뭐 일 분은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유튜브만 찍혀져 있네요. 온학교가 찍혀져 있으면 좋겠는데. 어, 온학교라는 글자가 쓰여 있으면 좋겠어. 유튜브, 유튜브 화면에. 자, 요렇게 하면 또 추가로 만들어 줄까요? 아, 글자 써달라고 하면 영어로 나와요. 아, 여기 이 친구가 여러 번 해봤나 봐요. 어, 온라인 스쿨 이렇게 나왔네요, 이번에는. 자, 여기에 봅시다. 하양초, 네, 이별현 친구, 이별현 친구가 이렇게 해도 얘기했네요. 글자 써달라고 하면 영어로 나와요. 아, 영어밖에 얘가 얘기를 안 해주나 봐요. 그러면은 온, 온학교가 이제 영어로 온스쿨인가요? 사실은 우리는 지비온이라는 선생님들 사이에서는 요 말을 많이 쓰긴 하는데, 자, 음, 온, 온학교. 아, 한글을 영어로 이렇게 또 했겠네요. 자, 어, 오늘 할 것들이 좀 더 있어서 일단 요거를 나중에 좀 변형시켜서 온학교 프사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온학교라고 썼어요. 어, 일단 이미지는, 네, 프사는 요 정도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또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자.